안녕하세요. 최신 오픽 소식을 전하는 해커스 클라라 선생님입니다. 오늘도 오 분 동안 열심히 오픽 공부를 여러분과 함께할 예정인데요. 만약에 첫 번째 강의를 못 보셨다면 유튜브에서 오 분 오픽 공부 첫 번째 영상을 보고 와주시길 추천해드립니다. 자, 이번에는 시험날의 첫 단추를 끼워주는 오리엔테이션을 전략적으로 접근하는 방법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픽 시험은 총 몇 분간 보는 것이죠? 총 시간은 사실 한 시간이거든요. 근데 그 한 시간 중에서 사십 분을 열다섯 문제를 답하는 본 시험인 거고요. 본 시험을 들어가기 전에 이십 분간은 오리엔테이션이 진행되는 시간입니다. 자, 오리엔테이션이라고 하면은 보통 여러분이 생각하셨을 때 아, 그냥 앉아서 듣는 시간이구나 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No, no, 아닙니다. 이 오티 시간에 여러분의 관심사와 상황에 맞는 질문하기 위해서 background survey와 질문 난이도 선택을 하게 되는데요. 매우 아주 아주 매우 중요한 과정입니다. 그 이유는 결국 survey에서 선택한 주제를 본 시험에서 물어보며 질문 난이도도 선택한 레벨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두 과정을, 이 중요한 두 과정을 함께 마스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들으시면서 아, 대체 background survey, 즉 설문조사를 어떻게 한다는 거지? 하실 수 있는데요. 바로 이것이 실제 시험에서 쓰이는 설문조사 표입니다. 따라, 자, 보이시나요? 자, 그럼 지금부터 survey에서 가장 중요한 전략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사 번부터 칠 번 문항에서 열두 개를 최소 선택하셔야 되는데요. 최소 열두 개를 선택하지 않으면 넘어가지가 않습니다. 여기 보시면 되는데요. 혹시 지금 보시면서 아, 저거 내 취미인데 난 시험 볼 때 이걸 선택해야지 하셨던 분 계신가요? 안 됩니다, 여러분. 왜냐하면 survey의 최고 장점은 제 뒤에 떠있는 이 survey가 그대로 나오기 때문에 자신이 무슨 주제를 선택할지 미리 정하고 그 주제에 대한 스토리라인을, 스크립트를 미리 정해서 갈 수 있다는 점인데요. 여러분이 만약에 선택 항목이 열두 개 이상인데 이걸 전부 다 스토리라인을 구상해서 준비해 가기에는 시간도 없고 시간도 아깝고 외울 것도 너무 많지 않으신가요? 자, 여기서 제가 알려드릴 꿀팁은요. 메모할 준비 되셨나요? 최대한 선택지 항목을 거미줄처럼 서로 연결해서 짜여져 있게 전략적인 선택을 하시면 열두 개 주제를 전부 준비하지 않으셔도 최소한의 시간 투자로 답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 드릴게요, 여러분. 여가활동으로 영화 보기를 우선 선택을 하세요. 자, 그러면 다른 항목보다는 공연 보기와 콘서트 보기를 선택해 주시면 거미줄처럼 서로 연결된 비슷한 짜임새 있는 스토리라인을 준비하실 수 있습니다. 자, 또 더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공원 가기를 여러분 선택하세요. 자, 그러면 공원을 가시면 숨막히는 경치와 상쾌한 공기를 즐긴다고 답하실 수가 있는데요. 또한 숨막히는 경치와 상쾌한 공기를 즐길 수 있는 항목인 하이킹에 체크, 해변 가기 체크 하면은 서로 거미줄처럼 연결시켜서 줄거리가 오버랩, 즉 겹치는 것들을 선택하게 되겠죠. 자, 그러면은 시험 준비 시간이 당연히 줄어들고요. 할 말은 더 많아지겠죠. 자, 그래서 그 남는 시간에 전달력을 공부하시면 되고요. 오티 시간에 survey를 이렇게 체크한 다음에는 질문 난이도 선택을 하게 됩니다. 질문 난이도 선택 또한 응시자 본인이 선택하실 수 있는 건데요. 여기서 질문 난이도란 에바, 즉 컴퓨터상의 질문 면접관 기억나시죠? 이 면접관이 묻는 질문의 난이도인데 오픽의 질문 난이도는 총 일 단계부터 육 단계로 육이 가장 어렵습니다, 여러분. 일이 가장 쉽고요. 그래서 노-, 난이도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질문이 더 길어지고 구체화되며 어려워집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이 만약에 아이엠 투를 목표로 하신다면 삼 다시 삼, A를 목표로 하신다면 오 다시 오를 선택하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무조건 높은 난이도를 선택해야지, 그래야 점수가 잘 나온다고 했어 라고 생각하는 학생들이 있는데요. 낮은 난이도를 선택해도 답변을 잘하면 에이엘까지도 충분히 잘 나오니까요. 너무 난이도에 신경 쓰지 마시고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어, 지금 오 분이 다 지나가고 있는데요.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하자면 오픽은 본시험뿐만 아니라 오리엔테이션을 어떻게 접근하냐에 따라서 점수가 결정된다 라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서베이 관련 전략 및 추천 서베이, 추천 난이도 설정도 기억해 주셔서 시험장 가셔서 전략적으로 선택해 주세요. 자, 아직은 롤 플레이와 돌발 주제 등 다양한 주제들과 팁이 엄청 많이 남았으니까요. 여러분 모두 구독, 구독, 구독 해주시면서 항상 오픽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린 다음 클라스 해커스 오픽 공부에서 만나요.